여러분 안녕하세요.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식조리기능사의 쉬림프 카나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일 먼저 시험 문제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쉬림프카나페의 시험 시간은 30분으로 요구사항은 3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새우는 내장을 제거한 후 미르포아를 넣고 삶아서 껍질을 제거하시오. 두 번째, 달걀은 완숙으로 삶아 사용하시오. 세 번째, 식빵은 직경 4cm 정도의 원형으로 하고 쉬림프 까나페는 4개를 제출하시오. 다음으로 지급재료입니다. 그럼 이상의 재료를 이용해서 쉬림프 까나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쉬림프 까나페는 달걀을 삶아줘야 하기 때문에 제일 먼저 달걀을 삶아주면서 재료 세척 및 분리 작업을 진행해 주시고 이후에 전처리 작업을 시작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달걀이 충분히 잠길 정도로 물을 넣어주신 뒤 소금 한 작은술을 넣고 센 불에서 15분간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재료 세척 및 분리 작업이 끝났다면 도마가 젖지 않았을 때 빵부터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빵은 가장자리 부분을 제거해 주시고 사방 4cm 정도의 정사각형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른 식빵은 모서리를 조금씩 잘라가며 원형으로 만들어주세요. 식빵 손질이 끝나면 식빵은 젖지 않도록 따로 보관해 주시고 지급된 양파, 샐러리, 당근은 곱게 채 썰어주세요.
레몬은 반으로 잘라주시고 절반은 즙을 내고 절반은 새우를 삶을 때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든 레몬즙을 이용해 케찹 소스를 만들어주세요. 토마토 케찹 1작은술, 레몬즙 3분의 1 작은술, 소금 6분의 1 작은술, 흰후춧가루 6분의 1 작은술. 파슬리는 잎과 줄기를 분리해주시고 잎은 마지막에 장식용으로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슬리 줄기는 미르포아에 사용되진 않지만 크루브 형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넣으실 때는 4에서 5cm 정도의 길이로 잘라 사용해주세요. 분리한 잎은 찬물에 담가 계속 보관해주세요. 다음으로 새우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는 머리를 제거하고 안쪽의 내장을 잡아당겨 제거해주세요. 만약에 내장이 잘 잡히지 않으면 이쑤시개를 이용해 첫 번째와 두 번째 마디 사이에 찔러 넣은 뒤 내장을 제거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15분간 달걀을 삶아낸 뒤에 달걀은 찬물에 충분히 헹궈주시고 찬물에 담가 식혀주세요. 달걀 삶기가 끝났다면 바로 냄비에 물 3컵을 넣어주시고 미르포아 재료인 양파, 당근, 샐러리와 추가로 레몬과 파슬리 줄기를 넣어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파슬리 잎은 장식용으로 조금씩 떼어 4개를 만들어주세요.
남는 파슬리 잎은 마지막으로 가운데 얹어 장식용으로 사용해 주셔도 되고 폐기해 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달걀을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삶은 달걀은 껍질을 제거해 주시고 껍질은 일반 쓰레기에 폐기해 주세요. 먼저 반으로 잘라주시고 0.5cm 두께로 옆으로 포 떠주세요. 반으로 자를 때는 찍어 누르지 마시고 살짝 톱질하듯이 잘라주세요. 0.5cm 두께로 톱질하듯이 옆으로 포 떠주세요. 물이 끓어오르면 새우를 넣고 새우 크기에 따라 1분 30초에서 2분 정도 삶아주세요. 새우를 식히는 동안 빵은 약한 불에서 토스트 해주세요. 새우가 어느 정도 식으면 껍질을 제거해주세요. 껍질을 제거한 새우는 양 끝에서 1cm 정도를 남기고 옆으로 포 떠주세요. 포 뜬 뒤에는 새우살을 벌려서 반듯하게 설 수 있도록 모양을 잡아주세요. 토스트가 끝나면 빵은 체나 젓가락 위에 올려 살짝 식혀주시고 지급된 버터를 한 면에 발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쉬림프 까나페 전처리가 모두 끝이 났고요. 이제 쉬림프 까나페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완성 접시인 원형 접시를 준비해 주시고 그 위에 버터를 바른 빵을 올려주세요. 그 위에 슬라이스한 달걀을 올려주세요. 그 위에 새우를 올려주세요. 새우 안쪽에 만들어 놓은 케첩 소스를 넣어주시고 파슬리로 장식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쉬림프 까나페를 완성해봤고요. 이제 쉬림프 까나페를 간단하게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까나페 4개의 모양이 어느 정도 일정하게 나왔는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새우가 덜 익은 부분이 없는지 체크해 보셔야 하고 새우를 과하게 익혀 부러지진 않았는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달걀이 덜 익은 부분이 있진 않은지 체크해 보셔야 하고 노른자가 심하게 깨지진 않았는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 토스트 한 빵이 타진 않았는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신 분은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